안녕하십니까, 겐조의 겐조TV. 구독과 좋아요, 추천 꾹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오픈한 첨단 쌍암동 팔 년 임대, 전세 임대주택 첨단 뉴타운 한국아델리움 분양상담사 대리 신상선입니다. 지금부터 첨단 뉴타운 한국 아델리움의 분양 현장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제 옆에는 본사 팀장님과 함께 안내를 도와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입구부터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에는 보시면 평면도가 보이는데요. 자, 아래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침실 두 개와 거실, 주방, 그리고 욕실 보이고요. 보일러실 겸 실외기실도 별도 공간이 따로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자, 신발장인데요. 빌트인 형식으로 깔끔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열어볼까요? 네, 아주 깔끔하게 잘 지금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들어가셔서 오른쪽에 보시면 욕실 겸 화장실이 보이시는데요. 그 유럽의 건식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타일은 아이들과 어른들의 안전을 위해서 미끄럼 방지 처리된 타일로 시공이 되고요. 역시 깔끔하고 세련된 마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는 이제 침실 겸 서재 방이 보이는데요. 네, 이쪽에 보시면 실제 시공 시 본 모델하우스보다 천정고가 십 센티미터 높게 시공된다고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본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 센티미터로 지금 되어 있고요. 실제 이제 이제 입주를 하시거나 하시게 되면 이백사십 센티미터로 이제 천정고가 십 센티미터 더 높아질 예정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개별 난방과 대기 전력 스위치기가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나와서 거실과 이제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주방인데요. 유럽풍 아일랜드 구조의 깔끔한 디자인과 하단부 드럼 세탁기로 이제 공간 활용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요리하실 때 쓰는 이제 쿡탑 같은 경우에도 화재로부터 안전한 인덕션과 하이, 하이라이트로 구성된 하이브리드로 모두 이제 기본 구조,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 보시면 후드 또한 최고급형으로 음식 냄새를 잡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나오셔서 거실은 편하게 쉬실 수 있는 트여있는 구조로 one-way 시스템이 말씀, 자, 이쪽으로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이쪽에 아까 말씀드린, 어, 기가지니 네, 월 패드입니다. 네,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네, 통화 기능이 있고요. 네, 현관이라든지 경비실, 네, 이렇게 연동할 수 있겠고요. 자, 메인 메뉴로 가서 이렇게 제어 들어보겠습니다. 가스, 조명, 난방까지 이렇게 다 컨트롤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부가 쪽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뭐 메모라든지 뭐 주민투표, 그리고 저희가 이제 평소 궁금했던 뭐 에너지 정보, 내가 뭐 전기를 어느 정도 썼는지, 뭐 가스를 얼마 정도 썼는지, 수도, 네, 다 확인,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뭐 그 지하 주차장에 보이는 씨씨티비를 통해서 입차 시간도 확인 가능하시고, 씨씨티비를 통해서 놀이터라든지 주 출입구 이렇게 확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것도 터치식이거든요. 이렇게 있고요. 이쪽 역시 개별 배기 단자 차단 스위치가 별도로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침실 이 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역시 개별 제어 스위치 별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왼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깔끔하게 옷 정리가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이쪽 one-way 시스템 에어컨 적용이 되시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안쪽은 아까 말씀드렸던 보일러실 겸 실외기실이 따로 있고요. 현장에는 열 방출에 대한 걱정 없이, 어, 환기구 유니트가 따로 설치가 됩니다. 네, 이상으로 첨단 뉴타운 한국아델리움 실내 소개해드렸는데요. 타입은 한 가지 단일 타입이고요. 분양가와 향은 그 별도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